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러브액깨입니다. 오늘은 이거 물된 액괴인데요. 누구 때문에 물이 되었는데요. 얍, 얍. 자, 물을 너무 많은 것 같아서 물을 좀 빼줬는데요. 누구 때문에 물이 이렇게 많아졌어요. 그래가지고 물을 없애줄 거예요. 물을 없애도 이게 액괴라서 이렇게 말랑말랑해져가지고 물처럼 되죠. 그래서 다시 액괴 만드는 방법을 찍으려고 합니다. 여기다가 그냥 물풀을 넣어주세요. 먼저 물풀을 넣어줍니다. 이렇게 물풀을 넣어주시고요. 이렇게 섞어주세요. 그냥 뭐 이렇게 걸쭉해지기만 할 거예요. 거의 이렇게 진짜 아예 물이 거의 다 된 거는 그냥 걸쭉해지기만 할 것 같은데, 아우 냄새. 이렇게 해서 섞어주세요. 합쳐질 때까지. 근데 섞었는데 그냥 걸쭉해지기만 하고 이렇게 그냥 안 합쳐진다 하시면은, 안 뭉쳐진다 하시면은 액괴를 넣어주세요. 액괴를 넣어주세요. 젤게나 액괴를 넣어주세요. 이렇게 되죠? 계속 섞어줄게요. 계속 섞어줬습니다. 짜잔, 완성. 이렇게 액괴나 젤게를 넣으시면 이렇게 됩니다. 근데 물된 거에다가 그냥 바로 액괴랑 젤게를 넣으면 저도 잘 모르겠는데 물풀 넣으면 훨씬 더 잘 될 것 같아요. 물풀 넣어야 그게 뭉쳐지니까. 손에는 살짝 묻네요. 물풀 괜히 넣었나? 물 같은 게 살짝 묻는디. 어쨌든 물이 된 거를 이렇게 다시 뭉쳐줬습니다.
걔네들이 제 거를 아니다. 안녕. 안녕. 바이바이. <coughs> 바이바이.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하기 꾹꾹 눌러주세요. 안녕.